아빠는 그러면 직장 다녔으면 좋겠어? 사업 계속 했으면 좋겠어?
사업.
사업 계속 했으면 좋겠어?
아빠는 그래도 다른 직업 그거 어떻게 할지는 모르고 사업 어떻게 할지는 알잖아.
오, 맞네. 사업 어떻게 할지는 이제 아니까 사업 계속 했으면 좋겠다고?
응.
그래. 아빠 지금 힘들어해도 이게 다 경험이 되니까 사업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은수도 많이 도와줘.
응.
알았지?
응.
아빠 회사 오면 어떤 느낌이야?
약간 좀 커. 한 100평은 되는 것 같아.
한 100평은 되는 것 같아.
응.
아빠가 무슨 일 하는지는 알아?
어.
무슨 일해?
어, CCTV하고 유튜브하고 네트워크 그거 하고 하는 거.
응, 응. CCTV하고
유튜브하고
유튜브하고 네트워크하고.
네트워크 어.
어, 잘 알고 있네. 은수는 나중에 커서 사업할 생각 있어, 없어?
약간?
약간?
응.
그러면 어떤 걸로 하고 싶어, 사업을?
뭔가 사람 도와주는 걸로.
사람 도와주는 거?
응.
어떤 게 있을까, 그런 사업이?
몰라.
아까 굿네이버스라고 했었잖아.
그거는 사업 아닌 것 같았어.
아빠 사업하는데 궁금한 점 없어?
응.
물어봐봐.
사업이 뭐야?
사업?
응.
사업은 내가 움직여서 돈을 벌거나 아니면 사람들을 채용해서 직원들 뽑아서 일을 해서 돈을 벌거나 그러는 거야.
응. 응.
사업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 근데 사업은 책임감이 좀 있어야 돼.
음.
왜냐하면 직장을 다니면 어떤 일이 있어도 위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거든.
응.
근데 내가 직접 사업을 하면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응.
그래서 무슨 문제가 일어나든 대표가 해결을 빨리빨리 해줘야지 사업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어.
응.
사업이 쉬운 것 같아? 힘든 것 같아?
어려운 것 같아.
어떤 게 어려운 것 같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파는 거 아닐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응.
아빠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여?
응.
많이 다니는 것처럼 보여?
응.
맞아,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옛날에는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 국내 여행도 많이 다니고, 호텔도 다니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못하고 있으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
응. 약간 좀 슬퍼.
슬퍼.
응.
또다시 하면 되지 뭐.
아빠 언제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아?
한 3년 후?
3년 후?
응.
3년 후에 아빠 부자 되면은 아들은 아빠한테 뭐 해달라 그럴 거야?
없어.
없어?
응.
아무것도 해달라 하지 않을 거야?
응.
용돈도 안 달라 그러고.
용돈은 줘야지.
용돈은 줘야지.
응.
3년 뒤면은 너 중학생인데 용돈 얼마 받을래?
하루에 3,000원, 5,000원.
근데 아빠는 그냥 용돈 주기는 싫은데 뭔가를 집에서 일을 해야 되지 않겠어?
응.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쓰레기 버리고, 청소하고,
신발 정리도 할 수 있겠네.
어,
그거는 지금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응, 응,
맞지? 그러면 동생도 잘 봐주면 더 좋겠다, 아빠는. 너 가끔씩 자전거 타고 아빠 회사에 주말에 오잖아.
어,
왜 오는 거야?
운동하고 싶어서.
운동하고 싶어서? 아빠 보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고?
응,
그래? 아빠랑 너 매일 출근해가지고 아빠 일 배워볼 생각 있어?
음, 음, 어,
없어? 왜?
어려워서.
어려워서?
네.
좋은 점도 많잖아, 근데. 사장님 되면 뭐가 좋을까?
돈도 벌 수 있고, 집에 원하는데 원할 때 갈 수 있고,
음, 집에 원할 때 갈 수 있고, 또
그 두 개가 기쁠 것 같아.
그 두 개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어,
친구들, 아빠들 있잖아.
어, 응.
직업들 중에 은수가 생각하기에 저 아빠 일 괜찮네라고 생각했던 거 있어?
없어. 애들 아빠 거의 다 의사 아니면
어.
어디 직원이야.
의사가 좋을 것 같아? 아빠처럼 사업가가 좋을 것 같아?
사업이 더 쉬울 것 같아.
사업이 더 좋을 것 같아? 왜 그렇게 생각해?
의사는 한 새벽까지 있어야 집에 갈 수 있잖아.
응. 늦게까지 일할 것 같아?
응,
아니야, 의사도 치과 의사도 있고, 내과 의사도 있고, 수술하는 의사도 있고, 다양해. 물론 응급실 같은 데 있는 의사가 되면 조금 힘은 들 건데, 생명은 살릴 수가 있잖아.
응,
맞지? 은수는 짧게 일하고 돈 많이 버는 직업 하고 싶어?
응.
그럼 아빠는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기계공학자나 아니면 프로그래머나 뭐 이런 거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짧게 일하고 돈 많이 버는 직업이 뭐 있을까?
몰라.
주식 투자하는 사람일까?
몰라.
너 주식이 뭔지 알아?
주식?
음,
그, 돈 그거 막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
어, 그렇게 쓰고 하는 거.
음, 아빠 회사에서 만약에 주식이 있다고 하면 아빠 회사가 일이 너무 잘 되면 주식 가격이 올라가고 회사가 안 좋다 하면 주식 가격이 내려가고 그래서 주식 투자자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아니면 투자했는 금액을 잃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엄마는 아빠 직업이 사업가라서 좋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약간 좋을 것 같아.
왜 좋을 것 같아?
그래도 돈 버니까.
돈을 버니까.
응,
엄마가 아빠 돈 많이 벌 때는 좋아했지만 요즘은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응,
사업하는 사람들은 항상 위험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다. 그지?
응.
그러면 은수는 사업 안 할 거야?
직업이 없으면 할 거야.
직업이 없으면 사장님 할 거야?
응,
그러면 안 되는데. 은수가 만약에 사업을 시작하면 뭘 제일 먼저 할 것 같아?
응.
돈을 벌기 위해서. 첫째, 직원을 뽑는다. 둘째, 직접 돌아다닌다. 셋째, 좋은 물건을 찾아다닌다.
첫 번째.
첫 번째, 직원을 뽑는다.
응, 응.
왜 직원을 먼저 뽑을 것 같아?
좋은 게 있어도 한 명이 일하기엔 너무
음,
아닌 것 같아서.
좋은 게 있어도 한 명 일하면 힘들 것 같아?
응,
은수가 열심히 해서 혼자 다 하면 돈 들어오면 은수 거가 되잖아.
응.
근데 직원이 있으면은 그 돈 나눠서 직원한테 줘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나눠서 하는 게 효율적일 것 같아? 그러면 은수는 사장님이 될 거야? 직원이 될 거야?
아무거나 괜찮아.
아무거나 괜찮아? <laughs> 생각이 없어?
응.
아빠가 돈 많이 벌어서 은수한테 100만 원 주면 은수는 100만 원 가지고 뭐 할 거야?
집 사고 차 살 거야.
집 사고 차 산다고?
응.
100만 원 가지고 집 사고 차 못 사는데?
돈을 벌으면 되잖아.
그걸로 돈을 더 벌어서 모을 거야?
응,
지금 타고 싶은 차 있어?
응.
어떤 차야?
롤스로이스 아니면 일반 차.
그건 너무 격차가 큰데? 롤스로이스는 엄청 비싸고 일반 차는 가격도 낮고 너무 큰데?
롤스로이스는 편하기도 하잖아.
돈이 비싸잖아.
그래도 제일 싼 거 롤스로이스 살 거야.
<laughs> 제일 싼 거 롤스로이스 살 거야?
응.
그럼 아빠부터 롤스로이스 사줄 거야? 아니면 너 거부터 살 거야?
두 대 사가지고 한 개 한 개 나눠서 가지고.
오, 두 대 사가지고 한 개 한 개 나눠 가질 거야?
응,
약속해. 이거 다 녹음된다, 나중에.
응, 응.
알겠지? 그럼 엄마도 차 사달라 그러면 어떡하지?
못 살 수도 있어.
못 살 수도 있어? 왜? 엄마 건 왜 못 사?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응.
돈이 없으면 롤스로이스 같은 비싼 차 사면 안 되잖아.
엄마는 그러면 중고차 한 대 사줘야지.
응. 엄마는 <laughs> 중고차 한 대 사줄 거야.
어.
은수는 집이 중요한 것 같아? 차가 중요한 것 같아?
차.
차가 중요한 것 같아?
차에서 또 자도 되잖아.
차에서도 잔다고?
어.
그럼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우리 차처럼 큰 차 사면 되잖아.
큰 차 사면 된다고?
응.
아빠 생각은 집이 먼저인 것 같은데. 너 결혼할 수도 있잖아.
응.
결혼해서 애기도 낳고 이러면 차 안에서 못 살잖아.
그러면, 차를 팔고
응. 차를 팔고
집을 살 거야.
집을 살 거야.
응,
집이 훨씬 비싼데 그럼 돈 많이 모아야 되겠다, 그지?
응,
은수 아빠가 뭐를 하라고 강조하고 있지?
응. 책 읽으라고.
책 읽으라고 하고 있지. 책 왜 읽어야 될 것 같아?
응. 지식을 얻기 위해서.
지식을 얻기 위해서. 근데 책을 많이 읽으면 어떤 게 도움이 되지?
음, 어려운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오, 정답. 어려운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지.
응,
아빠도 지금 사업이 조금 어려운데 예전에 관련해서 책을 더 많이 읽었으면 실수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책을 조금밖에 안 읽어서 이렇게 실수를 하고 있는가 봐.
응, 응, 응.
아빠가 책 읽으라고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 힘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어.
지금까지 읽었던 책 중에 기억나는 책 제목은 뭐야?
시튼 동물기.
시든 동물기?
시튼.
시튼 동물기?
응.
그런 책이 은수가 나중에 사업을 하거나 직장에 취직을 하거나 하면 도움이 꼭 될 거야.
응, 응, 응,
아빠는 은수처럼 어릴 때 책을 너무 많이 안 읽었어. 그래서 후회가 돼.
응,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읽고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책 많이 읽어서 나중에 사업하면 멋진 사장님 돼야 돼.
응, 응,
알았지? 오늘 아빠하고 운전하면서
응.
아빠 사업하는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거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거든?
응, 응,
근데 은수가 말을 너무 많이 안 해줘서 듣는 사람이 <laughs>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응.
지금 나 속이 울렁거려서 많이 못 말했잖아.
아, 속이 울렁거려서 그래?
응.
다음에 하면 얘기 많이 해줄 거야?
형아랑 같이 있으면 나을 것 같아.
형아랑 같이 있으면 나을 것 같아?
네.
알았어. 근데 너는 유튜브 아빠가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만약 잘해가지고 골든 버튼 얻고,
응, 응. 실버 버튼, 골드 버튼.
어, 그리고 돈도 벌고,
응. 유튜브로 돈도 벌라고?
응, 돈도 벌고,
응,
사람들한테 인기 좀 있을 것 같아.
응. 아빠는 너도 유튜브 했으면 좋겠는데, 너 나중에 유튜브 할 거야?
응,
어, 유튜브 한다고?
응,
그래. 유튜브 앞으로 해야 돼.
응,
유튜브를 열심히 하면 나중에 사업을 하더라도 아니면 직장인이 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 양쪽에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재밌잖아, 그지?
응, 응,
은수 나중에 커서 아빠가 찍어 놓은 영상들 하나씩 다 볼 거야?
응,
그러면 아빠가 계속 열심히 찍어서 업데이트 해 놓을 테니까 은수가 커서 이거 꼭 다시 한번 봐줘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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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았지? 아빠 요즘에 열심히 다니는데 아빠 힘내도록 얘기 좀 해줘.
응.
한마디.
화이팅.
화이팅! 그거밖에 없어? 다른 얘기 없어?
사업 잘해.
사업 잘해?
응,
알겠어. 사업 잘하고 화이팅 할 테니까 아들도 공부 잘하고 책 많이 읽고 동생 잘 봐주고 엄마 말 잘 듣고 화이팅 합시다.
응, 응.
알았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지, 감기 때문에.
어,
컨디션 안 좋은데 아빠하고 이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여기 손 한 번만 이렇게 흔들어줘. 다음에 또 봐요 해.
아, 못하겠어.
<laughs> 못하겠어. 알았어.